영하 십사 도, 바람이 엄청 붑니다. 포복돌이네 가는 길입니다. 부자 강아지, 집 두 채인 강아지, 갑자기 들어눕는 강아지.
견주님이 포복이 다니는 자리에 눈을 열심히 쓸고 계셨다.
와, 포복돌이를 위해서.
아, 이게 자꾸 쓰러져가지고.
쇠판으로 삼각형을 만들어서 개집을 안에 넣어주셨다.
에스키모 말고 세스키모.
이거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게 넘어가가지고 아무튼.
세스키모, 세스키모. 아, 그래서 이거 삼각형으로 세스키모.
아, 아, 예.
이게 부자 강아지잖아요. 집 두 채인 강아지. 부자 강아지. 부자 강아지 세스키모. 아, 야,
지금도 잠깐 들여놨는데 또 물 싸가지고.
추워서.
예.
야,
그래서 울타리 주문했는데, 그러니까 집 거기 그 안에.
울타리요? 아, 집 안에 칠 울타리.
예, 예, 예.
아니 근데 부모님 반대가 심하잖아요, 여기.
아, 아, 근데 엄마도 추울 때는 추울 때는 예, 예, 추울 때는.
아, 예. 집 안에 들어오게 해주세요. 와, 너무 감사하네. 야.
근데 울타리가 좀 낮아가지고 넘더라고요.
아, 넘겠죠. 예.
근데 그래 그러니까 열두 개짜리, 그러니까 그걸 일 층으로 하면은 넓은데 그걸 이 층으로 만들어 버리니까 좁아가지고 아무튼 잘 궁리해가지고.
예. 아, 집안에서 사고 많이 안 치나 보네요, 그래도.
아, 오줌을 싸, 오줌 어저께 다섯 번 쌌다니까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리고 얘가 나갈라 그래요.
아, 밖으로?
예, 예.
워낙 자유롭게 사는 애라서. 아우, 영하 십사 도래요. 내일은 영하 십팔 도.
그러니까 어, 어제 오늘 내일이 제일 지금 추운 것 같은데.
얘 어떻게 옷이라도 하나 줄까요? 뭐 여러 가지 옷들이 있긴 있는데 사이즈가 맞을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옷을
예.
이게 그러니까 이게 항상 입혀놓으면 불편해할 것 같고, 만약 있으면 제가 제가 입혔다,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입혔다 벗겼다 할 수 있으니까
불편해요. 추울 때만 입어야 돼. 예. 맞아요. 아, 하나 드릴까 가서?
뭐 있으면 하나 주시면 입혀놓고 또 얘가 좋아한다 싶으면 또, 또 제가 사주면 되니까.
아, 그래요. 알았어요. 예. 오, 오케이. 오케이. 예. 투 엑스 라지, 쓰리 엑스 라지, 포 엑스 라지거든요. 포복돌이 맞는 걸로. 청양견주님, 자, 자, 이게 투 엑스 라지, 쓰리 엑스 라지, 포 엑스 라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맞는 걸로 입히고 나머지는 또 다른 애들 줘야 되니까, 다른 강아지들. 자, 이게 제일 큰 거, 이제, 이제 이게 제일 작은 거, 투 엑스 라지, 이게 쓰리 엑스 라지.
이게 제일 큰 거죠?
그래서 얘 맞는 거를 오늘 이, 한번, 예.
아, 그, 이게 맞춰놓고.
일단 아마 거의 감이 맞으실 거예요, 감이. 완전히 얘랑 저기잖아요. 혼연일체시잖아. 와, 이거 바람 봐요. 와.
입으려고 할 거예요. 잘 안 입으려고 하긴 할 건데 그래도 너무 추워서 내일은 영하 이십 도라니까.
이따가 들여놓긴 할 건데.
그래요. 근데 또 이런 날 추운 날 산책할 때 입히면 괜찮잖아요.
네네.
또 좀 번거롭긴 하지만
이게 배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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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살짝 도와드릴까? 살짝 도와드려야 돼. 이게 아마 혼자서 힘들 거예요. 얘가 좀 발버둥 칠 수 있어. 그래도 얘 착해서 가만히 있... 우와, 역시 사이즈 정확히 하시네. <gasps> 우와, 너무 사이즈 정확히 하시는데? 우리 그 세스키모 어? 집 두 채 부자 강아지에게 그래도 옷 한 벌 선물해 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것도 우리 저 애청자님 보내주신 거예요 또.
아, 네네.
와, 포복돌이 너무 잘 어울려. 잠깐, 다리가 하나 여기 안 나왔는데 이거?
어?
다리가 왜 안 나왔지? 집어넣, 지가 집어넣었나 보다.
네, 제,
오호! 어떻게 사이즈는 이게 큰 거 맞는 거 같나요? 괜찮은 거 같나요 이거?
근데 머리가 안 잠기, 머리,
아, 원래 그래요. 다른 애들도 머리가 끝까지 잘 안 되더라고. 우와!
근데, 네, 이거,
우와, 멋있다. 우와! 세스키모 포복돌이 부자 강아지. 너 춥지? 덜덜 떨어요. 추워 추워. 근데 이게 그래도 오리털 패딩이라 많이 따뜻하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우리 포복돌이 옷 입었어요.
어,
호호호호호호.
어색해서, 어색해서 어려.
<laughs> 어색해서 그래. 처음 옷 입은 애들은 다 어색해 하더라고요. 근데 신기한 거는 고마운 걸 알아요. 옷 입혀주고 뭐 먹을 거 꼭 먹을 게 아니더라도 고마운 걸 알더라고요, 걔들이.
네.
뽀뽀도 하고.
보시기, 아, 근데 발이, 발이 빠지네요. 아, 아닌가, 아니군. 발을 지가, 이게,
근데 살짝 큰 게 나을 거예요. 이게 작으면 그니까 그쵸.
답답, 예.
아예 조금 큰 게 낫지.
그러니까 걔가 힘들어했다 그러더라고요.
예.
저기, 그, 전력단지 올라가기 전에 있는 집 있잖아요.
예. 예.
호돌이를 얘기하시는 포복이 견주님.
어.
그러니까 바로 초입세에 있는 집.
용, 저 용감이 그, 그 뭐야 맨날 도망 다니는 그 할머니 개.
할머니 계시고, 예.
그 친구 그 제가 영상 올렸잖아요.
예.
인상파, 인상파, 인상, 예.
그러니까 거기도 제가 아는 그, 거기 아저씨를 제가 알거든요.
아, 아 그래요? 그, 그 용감이가 많이 힘들어했대요? 옷 입고?
놀러 갔는데 한 사, 삼 일을 낑낑 앓았대요.
예. 아, 그래요?
예, 근데 벗겨주니까 살판 났는지 다시 살아났대, 벗겨주니까.
예. 아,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불편해하긴 해요.
예.
그냥 야외, 예.
그러니까 이게 벗겼다가 입혔다가 벗겼다가 입혔다가 해야 될 텐데, 항상 입혀놓으면은, 예.
맞아요. 그러니까 주, 맞아요. 주인이 좀 번거로운 거죠, 그러니까.
예.
근데 이제 추울 때 산책할 때 한 번씩 입고 뭐 그런 식.
아, 아, 그, 그, 그러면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산책 갈 때 입혀놓고 이제 만약에 실내견이면 들어가면 벗겨놓고 하면 애들이 텐데.
음, 맞아. 이제 이런 애는 안에 들여놓으시니까 그게 되는데, 제가 상대하는 애들은 항상 밖에 있는 애들이 있으니까 그런 애들 이제 입혀놓죠.
네, 항상 밖에 있어요.
네.
사실 그렇기 때문에 견주님들 계실 때 옷을 입히거나 드린다.
추운 거는 옷 입으니까 괜찮은데 또 이게 간지럽거나 그럴 때 애들이
그게 이제 좀 그건 그래서 좀 확인을 해줘야, 수시로 확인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좀만 날 조금 따뜻해지면 바로 벗겨주고.
네.
사실은 개들은 그렇게 옷 입고 있는 게 좋지 않잖아요. 또 추위를 또 많이 안 타는 애들도 있고.
그러니까 사람보다는 덜 타도 근데 이거 워낙 추우니까 지금.
아, 영하 이십 도래요. 이제 내일. 내일이 제일 추운 날이라.
네, 새벽 아침 뭐 여섯 시 일곱 시 그쯤이 엄청 추.
맞아요. 내일이 제일 추운 날이라 지금 제가 돌아다니면서 좀 추운 애들 막 보온 조치 다 해고 이제 여기가 마지막 집이에요. 오늘 좀 빨리빨리 진행돼가지고.
아,
그리고 얘는 춥든 안 춥든 사람을 껴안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쵸?
그냥 그냥 사람 좋아해요.
그냥 껴안아요, 사람을. 근데 지금은 진짜 얘도 좀 추운 것 같아요. 오들오들해요.
음,
이거 뭐야? 뭐 오들오들하죠?
글쎄요.
춥긴 추운 것 같아, 지금도, 지도.
아, 잠깐만. 얘 도망가면은 요즘에 자꾸 저기 새끼 강아지 있는데 가가지고
새끼 강아지가 어디 있어요?
아, 지금 한 오, 육, 오, 여름에 봤으니까 한 육 개월 됐을 텐데
어디에 있는데요?
거기는 택배가 한 번도 안 시켰나 봐요.
예. 아, 제가 모르는.
예, 예, 저기 저쪽 위, 윗길로 가면 있는데,
아리송한 표정을 짓는 포복이. 아무래도 옷이 불편해 보였다.
예, 예, 그니까요.
그리고 배달이 없는 데는 제가 안 가니까. 예.
그러니까 근데 풀어놨다가 요즘에 한 일주일을 아예 안 묶어놨었어요. 거기 걔가 암컷인데, 예, 암컷인데, 아, 그 중성화를 안 시켰으니까 얘 혹시 그 아줌마가 그 말에는 그, 걔 새끼 가지면 안 된다고 말은 했었거든요, 저한테.
그래요. 요즘에, 요즘에 돌아다니더라고요. 예. 아. 아, 혹시 임신할까봐?
예.
아.
저쪽에 뜨락 펜션에, 뜨락 펜션은 가실 때 있나요?
아, 저 뜨락해서 옛날에 가, 얘, 걔, 걔들, 걔들 영상도 있어요.
거기 네, 네 마리인가 키우는데. 예.
근데 걔들도 되게 풀어놓잖아요, 그 아줌마.
그러니까 바, 걔도 반실력, 반실내견이에요, 걔네도.
예. 맞아요, 맞아요. 그 아줌마도 개들 엄청 좋아하고 엄청.
예.
근데 그 개들 막 짖는데 사람 그래도 좋아, 저랑 좀 친해졌어요.
사납잖아요. 예.
하도 간식 주고 예뻐해줘.
그러니까 걔네가 딱 고기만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까지도 오더라고요.
예. 그 애들이 여기까지 온다고요?
예. 그래서 그 하얀 개랑은 얘가 좀 놀고, 그 검정 개랑은 한번 얘가 막 물어가, 그러니까 둘이 이제 엄격 잠- 잠깐 다투다가,
아, 그래요? 그, 그집 검정 개가 하얀 개한테 항상 당하는데. 하얀 개가 엄청 질투도 심하고.
근데 그 아무튼 그 검정 개는 수컷인가 보고 뭐 하얀 개가 암컷인가 보죠.
예. 아, 그런가?
어, 뭐 아무튼 이제 그 네 마리랑 같이 왔다가 세 마리는 안 오고 한 마리만 와가지고 얘랑 좀 놀다 가더라고요.
예. 제가 이름을 짓잖아요, 개들을. 근데 그, 그 하얀 애가 항상, 그래서 하얀 애 이름을 질투라고 제가 부르고, 검은 애를 양보라고 부르거든요.
예.
검은 애가 항상 이렇게 지더라고요. 양보해주고.
아, 지들끼리 뭐 또 거기서 항상 같이 지내니까 서, 서열이 뭐 있는지 아무튼.
<laughs> 맞아. 맞아요.
포복아. 그래서 얘, 얘는 집이 세 채네. 그러고 보니까 두 채도 아니고 여기도, 여기도 살고 여기 이제 멀티, 그리고 추운 날에 이제 집 안에 들어가고.
네. 네네.
와, 집 세 채인 강아지. 너 진짜 네가 세계에서 제일 부자다. 네가 최고 부자다.
어제도
야,
오줌을 쌀까봐 한 십 분 돌아다니면서 얘가 그러니까 찔끔찔끔 쌀 거 아니에요.
예,
그 산책할 때는 한 열 번을 밖에서 쌌어요.
예, 예.
그래서 집에 가면 이제 뭐 한 번이나 싸겠지 했는데 가니까 그러니까 밖에는 찔끔찔끔 싸고 방에 들어가니까 이제 제대로 싸는 거예요.
아, 예. 아니, 개들도 추우니까 오줌을 많이 싸나 봐요. 추, 사람도 추우면 옷 많이 싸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뭐, 뭐 그거 아, 뭐, 뭐 아무튼 그건 모르겠는데 아무튼 들어가니까 어제 그래가지고 씨.
아, 맛있는 것도 많이 마, 마신 거 아니에요? 집안에서? 뭐 많이 주시니까?
그러니까 산책 갔다가 와서 물 먹은 거밖에 없는데 그 다섯 번 살 정도까지는 아닐 것 같은데.
물을 많이 마셨겠죠. 아니, 또 마라톤 옷이라 산책도 많이 하실 것 같아.
그러니까 딱히 뭐 얘가 뛰, 그래도 뭐 제가 힘들진 않으니까 숨차 하는 거는 뭐 그런데 힘들진 않으니까 오래 해도.
예. 그래. 아, 그래요. 이제, 이제 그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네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아, 추운데 또 작업하시고, 얘를 위해 가지고 또.
아, 입이 썩어가지고 뭘로 고정할까 하다가 좀 가지고 힘도 쌓고서.
아, 아, 아. 아니, 너무, 이거 너무 잘 만들어 놓으셨는데? 와. 아, 이거 이제 다른 애들 또 줘야 되니까.
아, 이거 가져갔습니다.
아, 그럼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힘들 뻔했다. 네, 이거 잘 익힐게요. 네.
<laughs> 예.
고맙습니다.
하여튼 좋은 시간 되세요. 예, 감사합니다.